예, 안녕하세요. 네, 목동창투TV 3탄입니다. 예, 오늘은 그 장이 상당히 좋아서 아마 다른 분들도 좋은 수익을 많이 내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 6월을 아주 기분 좋게 시작하는 날이었죠. 저도 오늘 장이 좋았기 때문에 수익을 낼 수가 있었고, 그래서 이제 해마로푸드를 이제 수익 실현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본금으로 이제 쎌바이오텍을 종가 매수했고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해마로푸드 수익 실현해가지고요. 그 38만원 수익을 냈어요. 4% 정도의 수익이죠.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다르게 진행이 됐어요. 저는 점진적으로 거래량이 오를 거라고 생각해서 조금씩 오를 거라고 생각했는데 거래량이 확 터지면서 이제 가격이 올랐어요. 그래서 좀 볼린저 밴드 상단이기도 하고, 그리고 매물대에 많이 근접해 있기 때문에 그냥 일단은 매도를 해놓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좀 아침에 좀 일이 있어가지고 바쁘기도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좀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냥 매도를 쳐버렸습니다. 그래서 38만원 적립했습니다. 그리고 쎌바이오텍 종가 매수. 그래서 쎌바이오텍 차트 한번 볼게요. 저는 차트쟁이라서 차트를 가만히 보시면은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서 양봉이 나왔다가 밀렸던 부분 보이시죠? 요 날입니다. 그러면 요 날에 왜 거래량이 터졌나 보시면 120선이 내려와요. 120선을 한번 지지하고 통, 통 올라가요. 이게 무슨 뜻이냐? 이게 겁나 떨어진 거예요. 120선을 맞고 이렇게 떨어지는 120선만 계속 주구장창 맞았던 거예요. 그러다가 120선을 지지했다, 추세가 전환되었다라고 생각해서 올랐다가 매도세가 강해서 다시 떨어진 거예요. 120선 밑으로. 그래서 다시 올랐다가 120선을 계속 맞고 떨어졌어요. 그러다가 오늘 드디어 120선을 돌파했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추세가 과연 역전될까요? 네, 한번 지켜보시죠. 그래서 120선을 거래량 없이 돌파를 했고요. 그리고 20선을 지지했습니다. 20선 지지, 120선 돌파. 그리고 거래량 하락, 가격 상승. 그러면 매수다. 그래서 제 매매 원칙을 지켜가면서 매수를 했어요. 오늘 장이 상당히 좋았는데 저도 장중에 사고 싶은 주가 되게 많고 그걸 다 올라가는 거를 다 쳐다보고 있었어야 됐습니다. 오늘 진짜 단타 하셨던 분, 뭐 스캘핑 하셨던 분들은 진짜 좋은 장이었을 거예요. 이거 팔고 저거 사도 조금 오르고, 저거 팔고 이거 사도 오르고, 다 올랐어요, 다. 그러면 이제 쎌바이오텍에 대해서 이제 저기 간단한 재무나 어떤 회사 소개 보시고요. 시가총액 1,500원, 1,500억 원, 그리고 코스닥 400이고요. 매년 이제 200억씩 내다가 작년에 안 좋았죠. 70억 냈고, 올해 1분기 때 어느 정도 복구가 됐어요. 그래서 22억에서 30억으로 올랐고, 배당 성향이 상당히 높은 주식이네요. 작년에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600원, 600원씩, 600원, 600원씩.
보통 떨어지면은 배당도 줄이는데 한번 올렸던 배당은 다시 안 줄이는 경향이 있네요. 이분들이 신기하네요. 그러니까 배당 성향이 높다. 그럼 대주주가 아마 대표이사가 대주주 지분이 높을 거예요. 아마도 그럴 겁니다. 쎌바이오텍은 프로바이오틱 유산균을 연구하는 업체인데 200명만 일하고 있대요. 200명이서 이제 미생물을 연구하는 전문가 집단이에요. 그러니까 상당히 생산성이 높은 회사죠. 200명이서 200억을 하면 1인당 1억 원씩 버는 거니까 순수이고요. 매출액이 아니라 상당히 많이 버는 거예요. 1인당 1억씩 버네요. 드디어 매매 손익표에 이제 제가 한 줄 적었어요. 한 줄 적어 나갔습니다. 이거 계속 적어 나갈 생각입니다. 이게 쭉쭉쭉 해서 100만 개, 1000만 개, 억 개 하면서 제가 죽을 때까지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래서 실현손익은 38만 7천원. 일단은 은행 이자는 이겼습니다. <laughs> 일단 오늘로서는 이긴 건데 겸손해야 되는 게 몰라요. 이것도 잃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항상 매매는 보수적으로, 그리고 내 돈을 지키는 마음가짐으로 진행을 하는 거고요. 어쨌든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오늘 좋은 장 이대로 쭉 이런 마인드로 이제 하루를 마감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